빨리 올라가자.
다시 해봐.
오.
마.
와. 뭐야? 아니 몸싸움이 개정신.
넌 들어가. 반대로. 뛰어 뛰어. 해봐 해봐 현주.
Fly me to the moon.
너 됐다 됐다. 안 되면 뒤에.
엄마.
어이.
나도 저렇게 해야 된다고.
그래 좀 하라고.
아.
안으로 좀 들어가고.
아.
발 갖다 대고. 저 지금 발 안 갖다 대고 노지거리 몇 개야 진짜.
아 신발.
뒤에 깜짝이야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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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됐다, 렛츠
안돼.
하나 넣어보자, 하나 넣어보자. 나 믿어, 나 믿어. 나 믿어, 올라가. 걷어야지, 종우야.
야야야.
조세 여기 보고 다시. 아, shy boy.
<laughs>
이렇게 접으라고.
개 잘한다.
도환이 올라가자 지금. 지금 정호밖에 없다.
올라가야 들어가. 현재 들어가.
현주 정호랑 1대1.
아, 나왔네.
까비 까비. 저 올라가라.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라. 올라가자.
우리 너무 쉽게 뚫려 진짜.
아, 쏘리 길다. 됐다. 현주. 까비.
아.
정석이 내려온다. 아, 너무
아.
번호 온다.
잡고 천천히. 그렇지. 돌아 앞으로 가. 골대 봐 골대.
끝까지 끝까지 정호야.
재민이 와봐, 재민이.
앞에 없다.
아, 해도 안 된다.
싫어? 차였다고? 네가 찬 거야?
뒤에 찬 반대 찬.
근데 기영은
상관없으니까 많이 때려. 괜찮으니까.
경기 봐. 경기.
그리고
오케이, good.
세관이 볼이요.
친구로 지내자면 갑자기 똑같은
아니 진짜 이거 지랄이 아니
장 올려.
근데 네가
도환이 그렇지 됐다. 해보자. 슛! 안 되면 cutback. 현주 슛. 자신감 있게 안 들어가도 돼. 번호 봐. 어, 조심 됐다.
야, 정호야.
슛!
Good.
좋아.
집중해 집중.
올려.